안녕하세요. 마제스틱의 도기문입니다. 저희가 이번엔 마술 도구가 아닌 굿즈 상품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. 바로 마제스틱 머그컵입니다. 이 머그컵의 디자인은 마제스틱의 슬로건인 Don't Stop Thinking을 조금 변형한 디자인입니다. 생각은 우리에게 자유와 창의성을 가져다 줍니다. 하지만 생각한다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때론 생각을 비우고 휴식을 가져야 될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커피나 차를 즐기실 때는 여유를 가져보라는 의미로 머그컵에 Stop Thinking을 새겼습니다. 그 밖에도 마제스틱 머그컵은 다양한 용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화분, 재떨이, 그리고 마술. 좋은 재료를 사용한 최고급 머그컵입니다. 한 분당 백 개씩 구매하셔서 잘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제스틱 머그컵, 지금 마제스틱 샵에서 만나보세요.